안녕하세요. 오마이기가쌤이에요. 오늘도 코드위즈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걸 잠깐 확인하고 갈게요. 지난 시간에는 센서 그리고 액추에이터 그리고 코드위즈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센서는 외부의 정보를 기계가 알아들을 수 있는 정보로 가지고 오는 역할을 한다고 했었고요. 액추에이터는 코드위즈에서 외부로 보내는 신호로 작동되는 기기를 말한다고 했어요. 그럼 코드위즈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얘는 센서에 있는 정보를 받아서 처리하는 역할을 한답니다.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명령어들을 주르르르 코딩을 해서 작성을 하게 되겠죠. 그런 자료를 분석하고 계산하는 것을 처리라는 말로 이야기한답니다. 이렇게 처리된 것을 액추에이터한테 신호를 주면 기기가 작동하게 되어요. 요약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센서의 정보를 받아서 코드위즈가 처리하고 액추에이터한테 전달하는 원리예요. 자, 그럼 오늘은 어떤 것을 배울 거냐면 오늘은 코드위즈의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코드위즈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소프트웨어가 엔트리에서 가능하고요. 그리고 코드위즈 회사에서 만든 코딩 스쿨이라는 프로그램에서도 가능하답니다. 엔트리에서 코드위즈를 사용할 때 몇 가지 블럭이 작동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코딩스쿨이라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시작해 보도록 할 거예요. 다운로드는 코더블이라는 사이트에서 할 수 있는데요. 코더블은 코드위즈를 만든 회사예요. 이 사이트에 가면 코딩스쿨이라는 파일을 받을 수 있고요. 그것들은 하나는 작동 프로그램, 다른 하나는 라이브러리, 그리고 또 하나는 유에스비를 인식시키게 하는 드라이브 파일, 이렇게 세 개가 있답니다. 코딩스쿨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코딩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 먼저 라이브러리 파일은 무엇이냐 하면 코딩스쿨에 있는 블럭들은 한정되어 있어요. 그 한정된 블록을 써서 많은 센서와 다양한 액추에이터를 작동시키기에는 모든 블럭들을 프로그램에 넣으려면 프로그램 용량이 너무 커지겠죠. 그래서 라이브러리를 외부 파일에 두고 필요할 때 코딩 안에 추가해서 불러와서 코딩을 사용하면서 그 센서가 작동되게 하는 파일들을 담아 놓았어요. 그래서 다른 센서와 액추에이터가 작동되게 할 수 있는 거죠. 쉽게 얘기하자면 여기가 코딩스쿨이고요. 이게 주르르르 코딩이고요. 여기는 라이브러리예요. 얘는 거리를 인식하는 센서에 대한 라이브러리고, 얘는 와이파이를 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고, 얘는 블루투스를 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라고 할게요. 그러면 프로그램에서 코딩을 할 때 여기 라이브러리 일, 여기 라이브러리 이, 라이브러리 삼 이런 식으로 코드에서 라이브러리를 가져다 쓴다고 표현을 해두는 거예요. 그러면 프로그램에서도 이 라이브러리 일, 라이브러리 이, 라이브러리 삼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죠?
그러니까 내 코딩에서 거리 센서에 대한 코딩을, 블루투스에 대한 코딩을, 와이파이에 대한 코딩을 쓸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라이브러리 파일의 종류들이 굉장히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꼭 설치를 해주어야 한답니다. 마지막 유에스비 인식 드라이브 파일은 컴퓨터와 코드위즈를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해서 꼽았을 때 이게 코드위즈예요. 저 사용할게요. 라고 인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이랍니다. 그래서 이게 있지 않으면 코드위즈로 꼽았는데도 유에스비에 코드위즈로 꼽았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종합하자면 위에서 설명한 세 가지 파일은 반드시 깔아주어야 한답니다.
깔아.
이번 시간에는 코드위즈의 설치 파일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소프트웨어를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이상 더 좋은 수업을 위해 노력하는 오마이기가샘이었습니다.